시트도 센서가 있어서 사람이 일어나버리면 시동이 자동 꺼집니다.
예.
그래서 일단 하고, 그 다음에 풋브레이크를 밟아야 또 키가 돌아갑니다. 그냥 키를 돌리면 안 돌아갑니다.
뭐야.
풋브레이크 밟고 초크를 좀 초크 당기고,
긴장하지 마시고.
초크가 좀 필요하네요. 초크. RPM, RPM, 예.
RPM.
토끼 거북이, 토끼 거북이.
속도 조절.
예, 예, 이쪽에 높낮이 칼날 높, 예, 3단, 4단, 이러면 막,
칼날 높이. 숫자가 높을수록 높이가 높아지는 거지.
당연합니다.
오케이.
입절, 입절,
그거는 뭔데?
입절, 입절. 칼날을 이기는.
아, 칼날 들어가고, 칼날 이제 올리고.
예, 입절, 입절, 예. 칼날을 꺾고, 칼날을 미는. 그러고, 이쪽에, 이게 구동입니다.
오케이. 전진, 후진.
예, 전진, 후진, 가만 놔두면 중립.
뒷부분 그냥 안 움직이고.
예. 브레이크 따로 있습니다.
오케이. 일라면 서면 꺼지고.
당연히 센서가 달려가서 꺼집니다.
알았네, 그래.